정말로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나심의 사건이 나에게 정말 좋은 소식입니까? 오늘 말씀 이것에 집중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사건이 어떻게 정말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까? 반대로 왜 그렇다면 이 기쁨을 나는 누리지 못할까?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과연 뭘까? 왜 헤롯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그 은혜의 소식이 왜 그때에 이 헤롯에게는 분노의 소식으로, 분노의 사건으로 일으키게 만들었을까요? 이 땅의 왕으로 지금 통치하고 있는 헤롯의 입장에서는 내 왕자리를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헤롯이 왕이 되고자 얼마나 애썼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거기에 투자를 했겠어요? 내 것을 계속 누리고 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하는 그 사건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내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헤롯에게 예수의 나심의 사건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을 내려놓고 누굴 선택하는 거예요? 예수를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는 그것을 좀 내려놓고 예수를 선택하는 게 예수를 믿는 삶이에요. 헤롯이 지금 무엇을 하기 싫었느냐면 자기 것을 내려놓기 싫었던 거예요. 헤롯은 내가 누리던 것, 내가 가지고 있던 것, 내가 소유하고 있던 것, 이것을 내려놓으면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거예요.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왕이라는 자리를 포기하면 내 인생이 완전히 망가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헤롯의 완전 잘못된 생각이죠. 예수 믿어서 내가 가진 것을 포기했더니 내 인생 망하던가요? 헤롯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내가 붙들고 있었던 것, 내가 소유하고 있었던 것을 내려놓으면 내 인생 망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제목처럼 더 큰 기쁨의 소식, 더 좋은 소식, 더 은혜의 소식이 내게 임한다는 그것을 헤롯은 알지 못했던 거예요. 복음이 진짜 내게 큰 은혜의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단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 내려놓지 못하고 정말 꼭 붙들고 있었던 그것을 내려놓으면 주께서 허락하시는 그 좋은 소식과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결단되어져야 합니다. 그 왕자리 포기 못하면 예수의 나심 사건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예수가 싫은 거예요. 내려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진짜를 얻고 그 진짜를 얻음으로 기쁨을 얻게 됩니다. 빌립보서가 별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옥중서신, 빌립보서의 두 번째 별명은 기쁨의 서신입니다. 감옥에 갇힌 게 뭐가 기쁠까요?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옥중에 있으면서도 왜 기뻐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지금까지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귀한 것들을 무엇으로 여겼다? 배설물로 여겼다. 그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포기했다. 배설물로 여기고 다 포기했더니 무엇을 얻었다? 그리스도를 얻었다. 꼭 붙들고 있었던 것을 배설물로 여겼대요. 그리고 그것을 뭐예요? 버렸대요. 마지막에 누구를 얻게 됐습니까? 진짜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얻게 되었다. 헤롯은 내 기쁨 때문에 진짜 좋은 소식, 큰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내 것을 지키기 위해. 바울은 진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얻기 위해 내 것을 포기했습니다. 나는 헤롯의 모습입니까? 바울의 모습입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 나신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가장 먼저 천하게 여겨진 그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전했을까? 그 복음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사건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에 사는 이 시골 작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 이 보잘것없는 도시에서 예수가 탄생하리라, 이 땅에 왕이 태어나실 것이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또 목자들에게 알려줌으로 무엇을 증명하셨느냐고 하면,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복음의 사건이 나타날 수 있다. 기적의 사건이 나타날 수 있다. 십자가의 사건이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장 낮은 목자, 가장 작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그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사건이 나타난 것입니다. 믿음은 반응이다. 이 목자들이요, 얼마나 놀랍도록 반응을 하는가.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아멘. 목자들이 이렇게 반응하죠. 빨리 가자. 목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양이에요. 그런데요, 양 버려두고 이 목자들이 뭐하냐고 하면 바로 예수에게로 가는 거예요. 왜 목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심 사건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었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목자들에게는요, 순전하고 단순하지만 즉각적인 믿음의 반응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 떠나! 그랬더니 뭐예요? 떠나요. 모세 건너라! 라고 했더니 뭐예요? 건너가요. 여호수아 들어가라! 들어갑니다. 단순하지만 즉각적인 믿음의 반응이 그들에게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들렸을 때 즉각적인 믿음의 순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사건이, 왜 우리 삶 가운데 그 진리가 큰 기쁨과 좋은 소식이 될 수 없느냐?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이 없기 때문에. 생각해보고요, 계산해보고요, 따져보고요, 내가 좀 알아보고요, 그것 좀 확인해보고요, 해도 내가 손해를 볼지 안 볼지 계산 좀 해보고요. 믿음은요, 그게 아니라 주셨을 때, 보여주셨을 때, 들어가라고 했을 때, 건너가라고 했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겁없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목자들이 그런 즉각적인 반응이 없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그 나심 사건을 목도할 수 있었겠습니까? 즉각적인 반응을 해야 그 복음이 진짜 내 복음이 되고 그 은혜가 진짜 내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하늘과 땅을 대조해요. 하늘과 사람을 대조해요. 하나님과 하늘은 영광, 사람과 땅에는 뭐예요? 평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영광과 땅의 평화를 연관지어 찬양하게 했을까? 이 땅 가운데 진짜 평화는 우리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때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왜 이 땅 가운데 그러면 평화가 없느냐? 영광을 주께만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 영광을 사람이 취하기 때문에. 헤롯 왕이요, 벌레 먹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왜 벌레 먹어 죽었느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무엇을 안 해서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나도 틀렸고 너도 틀렸고 주만 맞고 주께만 영광 올려드릴 때 그 가정 가운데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나도 틀렸어요. 너도 틀린 거야. 그러면 우리 기도해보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해보자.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려질 때 우리 가정 가운데 평화가 임하는 거예요. 선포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각 가정들이 본문에 나타난 이 목자와 같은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